형쌤입니다. 지금부터 도형의 이동 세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예제 1번. 아래의 그림에서 두 곡선과 x축 또 직선 y는 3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물어보겠습니다. Y는 fx와 y는 fx 플러스 2는 요 x 대신에 x 플러스 2가 대입되어 있죠? 그러면 fx를 x축으로 보반대 마이너스 2만큼 평행 이동한 것이다. 그런 얘기죠? 이 미리 그림을 그려놨습니다. Y는 fx 플러스 2는 fx를 x축 방향으로 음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한 것이 되겠죠. 이 fx는 임의로 그냥 그려놓은 건데 이 사선으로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X축과 y는 3으로 둘러싸인 부분인데 평행 이동할 때는 모양이 바뀌지 않는다 그랬죠? 모양이 바뀌지 않는다. 이거 기억해야겠습니다. 모양이 바뀌지 않는다. 그러면 이거는 식으로 푸는 것이 아니라 그림으로 푸는 것입니다. 요 점과 요 원점을 이렇게 이어볼까요? 그 다음에 요 점과 마이너스 2점을 이렇게 이어보면 요 사각형이, 빨간 선으로 그은 이 사각형이 평행사변형입니다. 그러면 요 지금 떨어져 나간 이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새로 평행사변형 안으로 들어간 요 하얀 부분하고 합동입니다. 모양이 같기 때문에 또한 평행선으로 이루어진 둘러싸인 부분이기 때문에 모양이 같습니다. 결국 처음에 물어봤던 사선으로 된 부분의 넓이는 지금 요 평행사변형의 넓이하고 같습니다. 평행사변형의 넓이와 같습니다. 그럼 평행사변형의 넓이 공식은 어떻게 계산하죠? 밑변 곱하기 높이이므로, 밑변 곱하기 높이이므로 바로 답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밑변의 길이가 2고 높이 길이가 3이죠. 그래서 답이 6임을 쉽게 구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기억해야 될 거, 평행 이동하면 모양이 바뀌지 않는다. 그러면 이렇게 떨어져 나간 부분하고 편입된 부분이 합동이기 때문에 넓이가 같아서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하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예제 2번 보겠습니다. 곡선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를 x축 방향으로 알파만큼 평행이동해서 y는 x와 두 점에서 PQ에서 만난다고 할 때 이 PQ가 원점에 대하여 대칭이 된다 그랬습니다. 이게 문제의 키포인트죠. 요 그래프는 포물선이죠. 이차함수 y는 x의 대칭이라는 거, y는 x와 만난다는 거, 그 만난 두 점이 원점에 대하여 대칭이 된다는 때, 그것 때 알파의 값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지금 그림을 그려놨는데 이게 y는 마이너스 x제곱은 인수분해 보면 이렇게 돼서 x절편이 0과 4죠. 요 점이 4가 되겠죠. 이거를 y는 x하고 만난 교점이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 되려면 요 이차함수 포물선이 x축 방향으로 음의 방향으로 이동해야지만 이런 그림과 같이 두 점 PQ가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일단 그림을 그려보면 알 수 있는 사실은 알파는 음수일 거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러면 이 식을 알파만큼 x축 방향으로 알파만큼 평행이동한 식 구할 때 어떻게 구했죠? X 대신에 부호 반대로 해서 x-알파를 대입하는 거죠? 그럼 대입해 보겠습니다. Y는 마이너스 괄호하고 x-알파의 제곱 플러스 4 x-알파가 되죠? 이 그래프가 어디하고 누구하고 만난다고요? y는 x하고 만난다고 그랬죠. 그러면 이 식은 방정식으로 푸는 거죠. x를 구하기 위해서 4x-알파는 x하고 같을 때 이거의 근이 교점의 x좌표죠. 교점 PQ의 x좌표죠. 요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요 방정식을 정리해 보면 좌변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알파 플러스 4의 1차항 계수, 그 다음에 나머지 상수항 마이너스 알파 제곱 마이너스 4알파가 x 이렇게 되겠죠? 다 우변으로 이항해서 내림선 정리하면 마이너스 2알파 플러스 3이 됩니까? 플러스 알파 제곱 플러스 4알파는 0이 되죠?
이거의 두 근을 x1, x2라고 하면 그림에서 여기 나타나 있죠? x1, x2라는 얘기죠? 이것이 원점의 대칭이다. x1, x2가 원점의 대칭이다. 원점 대칭이면 어떤 성질이 있습니까? 서로 부호가 반대란 얘기죠. 그래서 이 x1 플러스 x2가 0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 근과계수 기억하고 있습니까? 중학교 때 배웠던 근과계수에 의해서 두 근의 합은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요 위 2차 방정식에서 2알파 플러스 3의 값이죠. 요게 0이 돼서 결국 알파의 값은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겠습니다. 그림을 그려보는 연습을 좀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림만 잘 그려도 문제는 거의 다 푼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림 그리는 연습을 항상 꾸준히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